음, 오늘 오후가 제가 봤던 중에서 단체로 의식이 차분하게 가라앉은 가장 최고도의 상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법을 보는데 멀지가 않았어요. 지금 이렇게 가라앉은 의식이라고 한다면 지금 경행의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중에서 자기에게 가장 편하게 느껴졌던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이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아, 사 단계를 여러분들이 가장 편하게 느끼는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는 여러분들 첫날에 내가 사 단계를 가르쳐 줬으면 아주 번거로워서 어쩔 줄 몰랐을 거예요. 지금 의식이 가라앉았기 때문에 사 단계가 편한 거예요. 의식이 더 가라앉으면 이제 오 단계가 편한데 오 단계는 의도를 알아차리고 나머지 플러스를 알아차리는 건데 내가 가르쳐 본 결과 이 의도 부분에서 제일 막히더라고요. 근데 대상이 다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오늘 저녁에 한번 어, 제가 한번 시도를 한번 여러분들의 그 분위기 보아서 한번 하려고 하고, 가급적이면은 아침에는 새로운 걸 안 가르쳐주고 그때 가장 의식이 맑을 때니까 그때 바로 수행하는 거 위주로, 그 다음에 시간도 짧아요. 새벽 시간은. 그래서 새벽 시간은 전날 했던 것을 그대로 복습하는 거 위주로, 음, 제 경험에 의하면 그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내일 아침 시간에는 두 시간인데 그때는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이론적인 전체적인 이제 정립을 하는 시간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앉아 있을 때 깊이 들어가면 그 깊이가 굉장히 깊어요. 앉아 있을 때. 자, 여러분들이 의식이 가라앉았으니까 여러분들 아주 냉연하게 숨을 들이쉴 때 배가 불러옴. 자, 배가 불러옴, 배가 꺼짐, 멈춤. 여기에 온 가운데 세 개가 작동을 해야 돼요. 자, 첫 번째 온 가운데 뭐가 있어야 되죠? 의식이 단전에 가서 쳐다보고 있어야 돼요. 의식이 다른 데로 가면 안 돼요. 의식이 어떻게 다른 데로 갈 수 있느냐? 소리를 듣는다든지, 몸에 아픈 데를 바라본다든지, 내일 일을 계획한다든지, 그러면 의식이 전부 다 다른 데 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배가 따뜻해지지 않아요. 의식이 밑에 가서 꽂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계속 주시 쳐다보고 있어야 돼요. 두 번째로 온 가운데 뭐가 작용하죠? 의식이 각 거기에 가 있으니까 느낌. 의식이 가는 곳에 우리는 느낌을 가질 수가 있어요. 자, 그 느낌이 우리는 기본적으로 배는 바람이 들어오고 바람이 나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게 뭐예요? 풍대를 가장 앉아 있을 때는 느끼기가 쉬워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느끼기 쉬운 것은 바람이 들어오고 바람이 나가고 바람이 들어오고 나가다 보면 십 분 정도 지나다 보면 건강한 사람이면 따뜻함을 느끼게 돼요. 그래서 따뜻함을 느끼게 되면은 화대, 화대를 느끼게 되는 거예요. 따뜻해진 지 오 분, 십 분이 지나면 코에서부터 배꼽에 이르기까지 수증기가 아주 이렇게 음, 기분 좋은 수증기가 오르락 내리락 전체를 몸 전체로 그렇게 퍼지기 시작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뭐를 느끼는 거예요? 수대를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풍대, 화대, 수대를 그렇게 느끼게 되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온 가운데 무엇이 함께하죠? 상. 자, 이름 붙이는 게 상이에요. 자, 그래서 배가 불러옴, 배가 꺼짐, 멈춤. 자, 그냥 쳐다보기만 하면은 되는데 제가 수십 년 동안 어, 그렇게 받아왔던 질문들, 특히 석지현 스님한테 공부를, meditation을 했던 사람들은 꼭 그런 질문을 해와요. 오래전이죠. 음, 그냥 쳐다보면 되지 않느냐. 이름을 붙이는 게 번거롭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왜 이름을 붙이냐면 여러분들이 생각에 빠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요. 생각은 생각으로 다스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불러옴, 꺼짐, 멈춤이라는 게 끊임없이 연결되면 다른 생각이 들어올 여지가 없어요. 느낌하고 생각은 어, 장르가 달라요. 느낌만 느끼는 것 가지고는 다른 생각이 들어오는 건 막을 수 없어요. 생각은 생각으로, 느낌은 느낌으로 막는 거예요. 자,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름을 붙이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식, 수, 상, 그리고 물질에 대한 지수와 풍이기 때문에 색도 들어가요. 그래서 행이 빠진 사온이 동시에 집중하고 작동을 해서 여러분들의 호흡을, 여러분들의 호흡을 도와주게 돼요. 자, 아, 모두가 편안하게 앉으시고, 그 다음에 허리를 똑바로 세워야만 돼요. 허리를 똑바로 음, 세우시고, 불러옴, 꺼짐, 멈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